Things by the works is progressing. So can you tell us a little bit about that?
So as I mentioned, now a major part of my time is dedicated to being here in Seoul, in Korea. In the past few months, I've been here at least once a week. We plan to publish very soon our campaign again to the community, just being here to answer questions.
타겟을 좀 짧게 가져가고 있어요.
아, 네. 완전 철저한 risk management.
아, 운 좋게 그랬죠? 네. <laughs> 운 좋게 했죠.
그러면은 그 다음 질문은 지금 다 나오셨는데 일단 그 멘탈을 관리를 할 때 이제 보통 투자라든지 매매는 자신과의 싸움이잖아요. 그런 이제 콩콩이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본인의 mental care를 하고 있는지 본인만의 방법이 있는지.
일단 mental care라고 하면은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애초에 좀 멘탈적으로 흔들리지 않게 좀 전략을 세운 다음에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애초에 뭐 여기까지 떨어지는 건 내가 감수하고 이게 손절 라인이잖아요. 그러니까 손절 라인까지는 떨어지더라도 내가 어느 정도 감내를 할 수 있는데 만약에 그 이후에 떨어진다고 해도 그거를 멘탈로 버틴다? 이거는 조금 안 맞는 것 같고요. 그 전에 좀 전략을 좀 철저하게 세우고 가는 게 맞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 그러면 차린이 그 옆에 어떤 식으로 mental care 하는지.
저는 이제 이번에 처음 크게 손절했었어요. 매번 사실 저는 계속 땄거든요. 계속 시장에서 돈을 벌다가 alt 시장이 망가지면서 저도 함께 망가지고 난 뒤에 현재 alt 시장에 대해서 좀 좋게 안 보면서 멘탈 관리를 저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다시 이제 게임으로 약간 치유하고 있으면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는 게임으로 지금은 네, mental care를 하고 있습니다.
홍보하지 마세요. 이상하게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또 그러니까 제가 지금은 이렇게 또 뭐 있는데 사실 이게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공감하실 만한 그런 걸 이제 이 자리를 통해서 제가 좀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사실은 지금 시장 자체가 너무 힘들고 알트코인들 지금 계속 이렇게 되고 있는데 근데 최근에 dominance부터 해서 좀 많이 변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푸지님이 마이크 들고 계시니까 지금 이제 돈이 비트코인도 하락하고 있죠. 더 떨어진다는 사람 지금 잔뜩 쌓였잖아요.